예.
자, 이번 순서는요.
예.
지난주부터 새롭게 준비한 신인 챔피언 순서 되겠습니다.
챔피언! 그렇습니다. 쇼 챔피언에서 또 엄선한 신인 가수를 모시고 말 그대로 팍팍 밀어드리는 시간인데 오늘 나오실 이분들은요, 뭐 이미 승승가도로 쭉쭉 달리고 계신 분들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아이, 누구길래요?
금주의 신인 가수 EXO-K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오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One! 안녕하세요, EXO-K입니다.
아, 아주 인사가 밝아요.
아, 좋아요. 네, 한 분씩 또 인사를 나눠볼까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EXO-K 백현입니다.
아, 좋아요.
아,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EXO-K 리더 수호입니다.
수호, 네.
아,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EXO-K 카이입니다.
아, 좋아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EXO-K 막내 세훈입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EXO-K 디오입니다.
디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EXO-K 랩을 맡고 있는 찬열입니다.
아, 좋아요.
이야, 보기 좋아요.
아, 정말 말이죠. 말 그대로 봄은 봄입니다.
네. 왜요, 왜요?
예. 우리 녹화장이 따뜻하잖아요. 꽃들이.
지금 이렇게 휑한데요?
아니에요. 없었어요, 이 자리는. 앞에 두 자리는 없었고, 예.
<laughs> 예, 예.
아, 봄은 봄이에요. 굉장히 멋있고.
어떠세요? 가까이서 보니까요.
아, 어, 저는 얘기만 들었거든요.
네. 예, 예.
어, 괜찮네.
왠지 좀 뭔가 제가 키우는 아이들 같은 느낌이에요.
예.
제가 지금 소개시켜주는, 예?
혹시 매니저세요? 매니저?
매니저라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직속 선배님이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또 어, 제가 듣기로는 우리 EXO-K가 그 데뷔 전부터 청바지 모델로 발탁됐다는 소식은 제가 들었었거든요.
아무래도요. 예. 네. 안 그래도 제가 등록증을 준비했습니다.
예, 예. 가수 등록증이죠?
여기, 여기 보시면 특이사항에,
자, 데뷔 전 청바지 광고 모델 발탁.
이야, 굉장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딱 보니까 합격입니다.
뭐가요?
합격이에요.
어떤 게요?
합격이에요.
<laughs> 아니, 사실 뭐랄까요.
아우, 좋아요. 예.
벌써부터 데뷔하자마자 저희 쇼챔피언의 탑 구로 올라왔어요.
네. 어, 깜짝 놀랐어요.
이것만 해도 굉장한 인기라는 걸.
예. 네. 아니, 그러면 우리 EXO-K 멤버들은 그 인기를 실감을 하는지, 네, 궁금해요.
예.
네, 저희 EXO-K가 정식 첫 무대를 간 지가 별로 안 돼서요.
수호 씨. 네.
오.
아직 잘 느끼진 못하는데
네.
예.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들께 사랑해 주시다니 어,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이야, 이 얘기를 얼마나 뒤에서 연습했을까요?
아, 예. 그러니까요.
예.
원래 에이포지로 <laughs> 그룹 이름과, 예.
예. <laughs> 보셨어요? 얘기하면서 눈웃음 살짝 지으시려고 이렇게 이렇게.
아, 신동 씨 신인 때도 그랬었나요?
예.
<laughs> 좋습니다. 아니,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우리 멤버들 이름 옆에 순간이동, 불, 물, 땅, 빛, 바람, 물, 마음 다섯 가지 힘을 하나로 넣 캡틴 Planet Captain 저희밖에 모르네요.
예. 네. 네. <laughs> 물마음 다섯 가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캡틴 예.
예, 예.
우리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순간이동, 불, 물, 땅, 빛.
예.
요거는 뭐죠? 예.
이거 좀 누가 설명 좀 해주시죠.
무슨 뜻이에요?
네, 어,
예, 카이 씨.
네.
저희는 엑소플래닛이라는 미지의 세계에서 왔는데요.
네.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예.
아, 일단 한번 들어보죠. 아, 들어봐요. 예.
일단 일단 들을게요.
네,
예.
예, 일단 들어볼게요.
플래닛에서 왔는데 저희 각각의 멤버가
네.
네.
다 초능력을 한 개씩 갖고 있습니다.
오!
오.
저희 리더 수호 씨는요,
네.
네네.
물을 막 이렇게 쓰는 네,
아, 물을 쏘고요.
물을, 물을 이렇게 쏴요.
네, 물의 능력을 갖고 있어요.
물을 팍 쏘고.
네, 그리고 저희 찬열 씨는요,
예. 너, 예.
네.
불을 이용해 피닉스를 막 소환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유.
불을요.
네, 그리고 저희 백현 씨는요,
예, 예.
예.
네.
네, 빛을 이용해 막 이렇게 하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아, 정말요?
네,
아, 네, 이렇게 빛 팍.
이렇게, 이렇게 하는 능력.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능력.
예, 예. 네네.
그리고요.
그리고 그리고 저희 이렇게 디오 씨는요,
네.
<laughs> 이케디오 씨.
힘을 힘의
예.
네, 예.
능력을 갖고 있어요. 네,
어, 본인은요?
오.
네, 그, 어, 저희 세훈 씨는 저희 세, 아 저는 텔레포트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텔레포트.
네,
자, 여기서 사실 보여달라고 싶지만 그 질문보단 이 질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예, 예. 네. 네.
회사에서 시켰죠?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야, 얘기를 못 할 수 있어요. 예, 예.
왜냐면 신동 씨도 데뷔 전에 우동 될 뻔 했잖아요.
그 얘기는 그만.
이름이. 우동.
음, 동춘.
음. 동춘이도 있었고.
<laughs> 예, 예.
예. 예.
아무튼간 아주 멋진 친구들인데.
그리고 또 멤버들의 그 캐릭터가 있다는 게 굉장히 또 장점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좀 몇 개를 한번 만나보죠. 카이 씨 보니까 여기 최고의 춤꾼.
최고 춤꾼.
아,
이야.
한번 만나봐야죠.
네, 그리고 순간이동도 있고, 예, 예.
예, 예. 자, 최고의 춤꾼 어떤 거 보여주실래요?
네네.
네, 현란한 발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자, 가겠습니다.
현란한 발스텝. 좋아요.
자, 오, 육, 칠, 팔.
육, 칠, 팔.
도와줘요
도와줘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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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마마마마마마마마 컴백.
오!
이야, 빨라요.
오! 굉장히 빨라요. 저 지나가는지 몰랐어요.
안 보였어요.
소닉 같았어요.
좋습니다.
네, 잠깐만요.
다음 것도 만나. 예.
신동 씨도 슈퍼주니어의 최고 춤꾼 아닙니까? 직속 선배롭쇼 보여줍시다. 자, 자, EXO-K 여러분들 노래를 살짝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굉장히 빠를 수 있어요.
네.
네.
오, 육.
자, 칠, 팔.
도와줘요 마마마마마마마마 컴백.
도와줘요 마마마마마마마마 컴백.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빨랐어요. 진짜 빨랐어요. 자, 여러분 빨랐죠?
죄송합니다. 예. 감, 죄송합니다.
하지만 예, 세월은 비켜나갈 수가 없네요.
예.
예, 예.
<laughs> 자, 다음 질문 또 드리죠.
그럴까요? 저는 깜짝 놀란 게 그 찬열 씨 얼굴과 다른 목소리.
예. 어, 목소리가 어떻길래요?
예.
네, 안녕하세요. EXO-K의 찬열입니다.
와.
아,
제가 멘트보단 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랩으로요.
어, 멘트보단 자.
네, 저희 미니 앨범에 실린 두 개의 달이 뜨는 밤이라는 노래인데요.
네.
자, 가볼까요?
자, 오, 육, 칠, 팔.
서둘러 서둘러 오늘만 열리는 평행통로 four dimension으로. 감사합니다.
이야.
아, 이런 얘기 괜찮을까요?
야, 네네.
사실 뭐 목소리가 반전이다 했는데 그냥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예. 너무 잘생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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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도 잘하고요. 아, 실력파네요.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실 우리 신동 씨가 직속 선배잖아요.
네. 네. 아, 예, 예.
그죠? 혹시 우리 EXO-K 여러분들께 데뷔 전에 뭐 요건 요렇게 해라.
예.
좋은 조언 같은 거 혹시 <laughs> 들으셨나요? 예.
네, 그 회사에서 신,
예.
지어내기 없기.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회사에서 신동 선배님을 많이 뵀었는데요.
지어내기 없기. 네. 네.
예.
어, 신동 선배님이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예.
예.
저희와 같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대화하는 시간이 없었어요.
아, 한마디로 안 해주었다.
네, 아 그건 아니고, 아, 네, 네,
못 해주었다.
솔직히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네. 예, 예.
오늘 초면이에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 아니, 그러면,
아, 미안. 아니, 항상 바빠서 인사만 하고 지나갔어요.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네, 지금 조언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제가요, 지금요?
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야, 좋아요.
조언이요?
네,
네.
아, 아, 예, 쑥스러운데. 아니, 사실
조언 안 해주면 대기실에서 했던 얘기 제가 얘기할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어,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무대를 봐, 보면 춤과 노래 다 잘하잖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그런 것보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뭐 개인기 같은 거 한번 보는 게 어떨지.
너무 잘하죠. 네. 예능돌도 좋아요.
예, 사실 뭐 노래, 춤 다 잘하지만 이것까지 잘하려고요.
예.
그냥 아무나.
아무나 시킬까요? 자, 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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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도.
누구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저는 개인적으로 디오씨 보고 싶습니다.
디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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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씨 괜찮아요?
네.
디오씨 당황했어요?
네, 괜찮아요.
당, 당황했어요?
합시다, 합시다.
<laughs>
네.
그래도 하나는 있을 거죠. 예.
네, 안녕하세요. EXO-K 디오입니다.
네.
네, 제가 성대모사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좋아요.
<laughs>
좋아요.
예. 자.
네, 오광록 선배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광록 씨 좋죠.
자, 시작.
시작.
아, 춥다.
<laughs> 잘하는데요?
잘해, 잘해.
아니, 그러면 오광록 씨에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오늘 EXO-K의 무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 오광록 EXO-K 멋있다.
아, 감이 있네.
<laughs> 어, 어, 나 못할 줄 알았는데 잘하는데?
잘하잖아요.
죄송합니다.
사실 신동 씨가 직속 선배여서 하드 트레이닝을 시킨다고 이것저것 아주 어려운 것들을 많이 시킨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잘하네요.
예, 네, 예. 더 이상 시킬 게 없는데요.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마 어떤 노래인지 일단 한번 여쭤봐야죠. 노래 소개는 누구 담당입니까?
그럴까요?
네.
자, 디오 담당이에요. 디오 담당.
아, 디오씨 담당이에요?
예, 예.
네, 저희 타이틀곡 마마는요.
네.
예.
어, 잠깐만요. 저희 타이틀곡 마마는 그레고리 chant와 오케스트라의 웅장함과 그리고 저희의 강렬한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 곡이니까요.
네. 예.
예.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사랑해주세요.
아, 역시나
야, 정말 달달 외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랄까요?
네.
회사에서 에이포 용지 줍니다.
아, 줘요?
예. 요대로 얘기해달라고.
두어 장 주죠.
예, 맞아.
예.
어, 어떻게 알았지?
아, 저는 많이 봤잖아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좋습니다. 우리 엑소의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네, EXO-K.
예. 아, 아, 사실 엑소의 무대 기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데뷔 전부터 사실 많은 이슈가 됐고요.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노래 소개해달라니까 난리가 났어요.
아, 지금 난리 났어요. 그리고 사실 우리 효연 씨가 아, 최고의 무대를 볼 거다.
예. 네.
어, 예.
그리고 이런 얘기 해도 될까요? 제 이수만 선생님께서 엑소 무대 중간에 마마 하는 부분에 꼭 기도하는 댄스를 넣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게 들어간 거라고.
예. 아. 아, 요게요. 예, 예.
예, 잠시 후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무대 준비되셨죠?
예. 자, EXO-K의 무대 만나!
푸시 쇼!
죠!